지난 시간에 사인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코사인과 탄젠트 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코사인 함수도 똑같아요. 요 그림 그리시고 아, 똑같은 P점을 잡으시면 이때 코사인 세타라는 놈이 누가 되는 거예요? X가 된다라는 건 이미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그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므로 요때의 요 호의 길이, 여기 있죠. 요 호의 길이가 바로 세타와 똑같아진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지? 이 호의 길이를 X축에 잡고요. 호의 길이라는 것은 곧 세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타를 가로축으로 놓고 그때 코사인 값을 세로축으로 놓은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는데, 그게 이제 조금 헷갈리니까 그래프를 좀 특이하게 그렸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보이세요? X축의 양의 방향이 여기에 표시되어 있고요. Y축의 양의 방향이 이쪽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즉, 요 위에 있는 요 그래프를 원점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회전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시초선이 누가 되는 거야? 시초선이 얘가 되는 거고요. 이거 왜 이렇게 두껍게 그려집니까? 예. 시초선 다시 표현해 볼게요. 시초선이 요 놈이 되는 거죠. X축의 양의 방향이 시초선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 각이 바로 양의 각 세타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럼 왜 그렇게 그렸느냐? 이때에 바로 요 점 있죠. 요 점. 요 점이 P점인데 요 점의 수직 방향의 거리, 즉 뭐냐면, 이거 표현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요 길이가 결국 뭐가 돼요? 바로 이 점의 X좌표가 됩니다. 맞아요? 그쵸? 예, 여기가 X축의 양의 방향이니까. 그래서 이놈은 이걸 이렇게 그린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호의 길이, 요 부분이 바로 여기에서 여기거, 요 길이랑 똑같고요. 그때의 요, 그죠? 요거 잘 안 보이지만 녹색 선분의, 그러니까 요 점의 X좌표죠. 쉽게 말하면 요 점의 X좌표를 그대로 요렇게 그린 겁니다. 그래서 왜 구십 도 회전시켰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또 요 놈들을 주르륵, 그지? 세타가 변할 때마다 주르륵 하면은 이것도 금방 알 수가 있죠. 요게 요렇게 가서 일단 출발은 세타가 영일 때 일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코사인의 그래프는 영 콤마 일에서 출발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점점 점점점 X좌표가 줄어들다가 세타가 이분의 파이일 때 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축이 X축이니까. 그래서 이분의 파이에서 영이 되고요. 여기 요 점입니다. 그치? 그 다음에 예, 세타가 이분의 파이를 넘어가면 X좌표가 음의 방향으로 이제 쭉쭉쭉 가서 어디에서? 이 지점에서, 즉 세타가 파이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갖는 거죠. 그래서 요 점입니다.
그래서 얘도 결국은 x좌표가 반지름보다 커질 수는 없기 때문에 일이 최대값이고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이 돼요. 똑같죠? 사인 함수랑. 그지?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면요. 요렇게 갔다가 세타가 이분의 삼 파이가 되는 요 점에서 다시 x좌표는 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돌아서 이 파이가 되면 다시 일 지점에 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이후로는 똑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올, 요렇게 된 패턴이 여기서 그대로 반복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얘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움직일 때니까. 그치? 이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도 보면요. 아, 주기는 이 파이고요. 그치? 그 다음에 영일 때 일, 이 파이에서 일, 이분의 파이에서 영, 이분의 삼 파이에서 영. 그리고 파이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일 때 최대값 일, 이 파이일 때 최대값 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요. 여러분 이것만 그리시면 돼요. 딱 한 주기만 그리시면 됩니다. 한 주기만. 그지? 그래서 영 콤마 일에서 출발한다라는 거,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서 여기서 딱 끝난다라는 거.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영. 당연히 가운 정중앙이 파이. 그렇다면 그냥 반뚝 잘라서 여기가 영 되는 지점, 반뚝 잘라서 여기가 영 되는 지점. 그리고 최대값은 영일 때도 일, 이 파이일 때도 일, 최소값은 파이일 때 마이너스 일. 이겁니다. 그리고 주기가 이 파이이기 때문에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사인 할 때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 또 재밌는 게 뭐냐 하면요. 만약에 이 세타가 음수가 되면은 얘가 일로 올 거 아니에요. 일로 이렇게. 그치? 그러면 얘는 뭐냐 하면 그 마이너스 세타, 그러니까 요거랑 똑같은 양만큼 이쪽으로 이렇게 빠졌을 때 그때의 함수값, 요 길이, 즉 여기에서의 요건과 요놈의 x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어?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양일 때 함수값이 똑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특정한 세타에 대해서만 그런 게 아니라 세타를 어디로 잡든 다 똑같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아, 코사인의 그래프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래서 그려보시면 당연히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y축의 대칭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건 뭐? 코사인은 주기가 이 파이, 그 다음에 그래프는 영 콤마 일에서 시작해서 이 파이 콤마 일에서 끝나되 중간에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거친다. 오케이? 그리고 뭐 더 알고 싶다라면 이분의 파이에서 영, 이분의 삼 파이에서 영, 게다가 y축 대칭, 이것만 아시면 돼요.
됐죠? 그러면 코사인의 그래프도 어렵지 않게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코사인의 그래프 역시 정의역은 실수 전체고요. 치역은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가 됩니다. 그리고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걸 볼 수가 있고요. 주기는 이 파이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아, 알아냈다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 아, 이해하셨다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이해하는 것도 어려운 문제는 아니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탄젠트 함수로 한번 가볼까요? 자, y는 탄젠트 x 그래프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자, 탄젠트 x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요, 사인과 코사인을 그릴 때와는 조금 달라요. 무슨 얘기냐 하면 사인과 코사인에서는 이 동경이 요 원, 단위원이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과 만나는 점 P를 잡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x, y라고 두고 x나 y를 이용해서 사인, 코사인을 표현을 했었는데 여기서는요, 탄젠트 세타가 x분의 y가 되죠. 그래서 아, 이 길이가 요게 y고 요게 x라는 건 알아요. 그런데 x분의 y가 어느 정도가 될지를 요것만 보고 이 길이의 비값을 그냥 시각적으로 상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냐 하면 요 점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요 동경이 쭉 연장이 돼서 x는 일과 만나는 그 교점을 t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 요 조그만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생기는데 삼각비에서 우리가 배웠었지만 세타가 일정해. 그 얘기는 뭐냐? 요 조그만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은 꼴이 되면 어느 삼각형을 이용해서 삼각비를 구해도 그 값은 일정하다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x분의 y를 보는 게 아니라 이 큰 삼각형에서 예? 밑변분의 높이를 보는 거예요. 탄젠트니까. 그지? 그러면 얘는 항상 얼마가 되냐 하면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T점의 좌표를, y좌표를 small t라고 놓으면 여기가 일, small t가 될 거 아니야. 그때 요 높이가 바로 t가 되는 거라서 탄젠트 세타를 그냥 누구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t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어느 길이 자체가, 이거 다 볼 거 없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 자체가 바로 누구에 대한, 요 호의 길이에 대한 탄젠트 함수 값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놈을 여기다가 그냥 표현을 한 겁니다. 그지? 그래서 만약에 세타가 이렇게 되었다면 결국 요 호의 길이가 세타랑 똑같을 거 아니야. 맞죠? 그게 여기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때의 요 t점의 y좌표, small t라는 요 값이 여기에 그대로 이렇게 표현이 돼서 요 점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뭐냐 하면 바로 세타, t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타, t들을 다 모아놓으면 요러한 놈을 찾을 수가 있죠. 됐죠? 그런데 탄젠트 함수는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세타가 점점 점점 커져서 이분의 파이 근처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그려볼까요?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렇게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지? 그때 x는 일과의 교점은요, 여기 생기기 때문에 이놈이 이분의 파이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 교점의 y좌표, 즉 small t 값이 엄청나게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어? 얘가 이분의 파이가 되면은 이 직선이 동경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러면 요 놈과 x는 일이 평행하기 때문에 교점이 생기지 않고요. 교점이 생기지 않으니까 small t가 존재하지 않고 따라서 탄젠트 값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그 세타가 이분의 파이일 때 탄젠트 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떤 패턴을 갖게 되느냐? 보시다시피 이 이분의 저 세타가 이분의 파이라는 요 직선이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됩니다. 이렇게 옮겨볼까요? 그쵸? 그래서 함수값이 점점점 어마어마하게 커져서 무한대까지 커지지만 이 직선과는 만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아, x는 이분의 파이라는 요 직선이 탄젠트의 점근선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자, 그렇다면 세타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 움직이는 동안 그래프의 모양과 점근선에 대한 이해는 끝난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보자. 만약에 세타가 음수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야. 세타가 음수면 방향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길 겁니다. 그러면 여기랑 똑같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겠죠? 그럴 때 요게 이제 대칭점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을 거고요. 결국은 요 좌표 있죠? 요 점의 t좌표와 요 점의 t좌표는 부호만 다르게 됩니다. 즉 얘랑 똑같은 양만큼 이렇게 빠지게 되면요. 그 점에서의 t의 좌표, small t 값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요 놈은 요 점과 요 점이 서로 뭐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 점과 요 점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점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세타 컴마 마이너스 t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 그렇다면 탄젠트의 그래프 역시 사인의 그래프와 마찬가지로 원점의 대칭인 놈이 되겠구나. 그렇다면 당연히 x는 이분의 파이도 뭐가 되겠구나? 점근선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죠? 아까랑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때 x는 일과의 교점은 점점 점점 아래쪽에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지? 그러다가 x는 마이너스, 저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교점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아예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고요. 이렇게 됩니다. 됐지? 자, 그런데 그러면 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의 탄젠트 그래프는 이제 이해가 끝난 겁니다. 그러면 혹시 이 세타가 이분의 파이를 넘어가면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거야. 그러면 요걸 생각해 보면 되죠. 이분의 파이를 넘어가게 되면요. 그냥 이걸 생각하면 됩니다. 이걸 이렇게. 그래서 사실은 이때 각이 이만큼이 세타가 돼요. 맞죠? 그리고 저 세타에 대한 탄젠트 값은 사실 요 점에 대해서 x좌표, y좌표의 비입니다. 즉 x좌표는 음수죠? y좌표는 양수니까 이때 탄젠트 값은 음수가 돼야 돼요. 그런데 재미있는 게 요 점이 생겼으면 요 점도 생기겠죠. 그러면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보는 거야. 요렇게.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점이 됩니다. 게다가 x분의 y도요. 요 두 개 삼각형이 합동이 되죠. 요거 R, H, A 합동입니다. 막꼭지각이니까. 그러면 결국 x분의 y, x분의 y가 값이 똑같아져요. 왜? 여기서는 x가 음수고 여기서는 y가 양수지만 여기서는 x가 양수고 y가 음수기 때문에 결국 x분의 y의 값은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세타가 이분의 파이가 넘어갔을 때는요. 어? 그냥 세타가 음수였다라고 생각하고 요 점의 t값을 구해도 된다라는 뜻이 돼요. 이해가 됩니까? 그 얘기는 뭐냐 하면, 바꿔 말하면 요때 요 패턴 있잖아. 요 패턴이 왜냐하면 원래는 여길 봐야 되지만 여기를 보나 이 점을 보나 똑같고 이 점을 보나 이 점을 보나 똑같으니까 세타가 음의 방향으로 움직여서 여기까지 왔을 때나 여기까지 갔을 때나 탄젠트 값은 똑같아지니까 요 패턴이 여기서 그대로 반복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죠? 그러면 세타가 파이를 넘어갈 때도 똑같이 볼 수가 있어요. 세타가 파이를 넘어가게 되면 그냥 얘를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렇게 본다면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타지만, 그지? 이때의 x좌표, y좌표의 비를 이렇게 보나 이렇게 보나 똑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걸 그냥 여기로 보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또 뭐냐 하면, 아, 어디에 패턴이, 요 패턴이 여기서 그대로 반복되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 이해가 되죠? 예. 그래서 아, 요 패턴이 여기서 그대로 반복이 되면 결과적으로 어디에 가서 다시 이분의 삼 파이에 가서 뭐가 생기겠구나. 점근선이 생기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뒤로는 예, 얘기한 거와 똑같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이제 탄젠트의 그래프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딱 요것만 그리실 줄 알면 됩니다. 뭐만 그리냐면요, 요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점근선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놈은 x는 이분의 파이, 요놈은 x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구나. 원점을 지나가면서 원점에 대칭이 되게 그리고 그 다음에 점근선에 점점 근접해야 되니까 이렇게 생기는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징은 최대값은 못 구하죠. 없습니다. 최소값도 없고요. 그죠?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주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딱 파이가 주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요 파이 간격 안에 있는 그래프들이 계속 반복될 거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파이가 주기고 그 다음에 그래프는 원점의 대칭이다. 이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됐죠? 그래서 보면 요 놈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될 거기 때문에 예, 결국 또 점근선이 어디 가서 생기겠어? 여기 가서 생기겠지. 여기가 x는 이분의 삼 파이에서 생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점근선은 파이마다 생기는 거니까 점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쓰면 되냐면 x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다. 당연히 n은 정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지? 그리고 점근선이 있다라는 것은 그 점에서는 함수값이 정의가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 탄젠트의 정의역은 모든 실수가 되는 게 아니라요. 여기 보시다시피 탄젠트의 정의역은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를 제외한 모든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점근선은 이렇게 표현이 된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리한 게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 한 주기만 그릴 수 있으면 그 다음 그리는 건 문제될 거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정의역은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n은 정수이죠. 얘를 제외한 실수 전체고 치역은 실수 전체이며 예, 점근선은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최대값 없고 최소값 없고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며 주기는 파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